어디로 갈까요? 가르쳐 주세요. 지혜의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죄의 길은 안 돼요. 위험해요. 돌아와요. 순종의 길 좋아요. 믿음의 길이에요. 어디로 갈까요? 가르쳐 주세요. 지혜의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죄의 길은 안 돼요. 위험해요. 돌아와요. 순종의 길 좋아요. 믿음의 길이에요. 뚝딱뚝딱 지어요. 무너진 성벽을 지어요. 여기저기 살펴요. 부끄러운 데 살펴요. 영차 영차 세워요. 무너진 신앙을 세워요. 아멘 아멘 지켜요. 순종하며 지켜요. 뚝딱뚝딱 지어요. 무너진 성벽을 지어요. 여기저기 살펴요. 부끄러운 데 살펴요. 영차 영차 세워요. 무너진 신앙을 세워요. 아멘 아멘 지켜요. 순종하며 지켜요. 오른쪽 왼쪽 까딱까딱 고개를 움직여요.
까딱. 오른쪽 왼쪽 흔들흔들 두 팔을 쭉쭉 펴요. 쭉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뿡뿡. 오른쪽 왼쪽 쿵쿵쿵 다리를 굴러봐요. 하나님이 주신 멋진 몸 쑥쑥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강건하게 콩콩 자라가요. 예! 오른쪽 왼쪽 까딱까딱 고개를 움직여요. 까딱. 오른쪽 왼쪽 흔들흔들 두 팔을 쭉쭉 펴요. 쭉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뿡뿡. 오른쪽 왼쪽 쿵쿵쿵 다리를 굴러봐요. 하나님이 주신 멋진 몸 쑥쑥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강건하게 콩콩 자라가요. 예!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이번에도 신나게 한번 따라해볼게요. 둘, 셋, 넷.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와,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최고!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에스겔 16장 60절.
빵!
부릉부릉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친구들 한 더 해볼게요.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맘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주세요.
예쁜 손 펼쳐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앞으로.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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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영유치부 아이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영유치부 아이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언니 소망이와 동생 사랑이는 장난감을 가지고 사이좋게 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곰돌이 인형이 서로 필요하게 되었어요. 언니와 동생은 서로 가지려고 곰돌이를 잡아당기며 싸웠어요. 그때였어요. 인형의 팔이 떨어졌어요. 동생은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어요. 동생의 울음소리를 듣고 엄마가 오셨어요. 그리고 언니인 소망이에게 소망아, 언니가 돼서 동생을 울리면 되니? 라고 혼내셨어요. 소망이는 너무 억울하고 속상했어요. 엄마가 잘 알지도 못하고 동생 편만 드는 것이 화가 났어요. 여러분도 소망이처럼 억울하고 마음이 속상했던 적이 있나요? 이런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26장 23절 하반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사무엘상 26장 23절 하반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너무 억울하고 속상한 상황에서도 다윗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어요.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어린 소년 다윗이 무서운 골리앗을 이겼어요. 많은 사람들은 다윗을 칭찬하고 좋아했어요. 그러나 사울 왕은 다윗이 미워지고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왕인데 백성들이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다니. 다윗이 너무 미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그래. 다윗을 죽여서 없애버려야겠다.
다윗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억울했어요. 하지만 다윗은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러 오고 있었기 때문에 사울 왕을 피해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다윗이 열심히 도망을 가고 있었는데 사울 왕이 다윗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게 되었어요. 사울 왕은 즉시 일어나 군사 3,000명과 함께 다윗을 잡으러 갔어요. 다윗도 사울 왕이 자신을 잡으러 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정탐꾼들에게 사울 왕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오라고 말했고, 정탐꾼들은 사울 왕과 그 군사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윗에게 알려주었어요. 캄캄한 밤에 다윗과 아비새는 몰래 사울 왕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사울 왕은 천막 한가운데서 쿨쿨 잠들어 있었어요. 사울 왕의 머리 옆에는 창이 꽂혀 있었어요. 군사들도 사울의 주위에서 모두 쿨쿨 잠을 자고 있었어요. 아비새가 다윗에게 말했어요.
장군님, 사울 왕이 자고 있으니 지금 죽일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울 왕의 창으로 죽이겠습니다.
아비새의 말을 들은 다윗이 말했어요.
안 된다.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죽인다면 하나님께서 벌하실 것이다. 사울 왕을 해치지 마라.
다윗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자신이 아무리 억울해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죽일 수는 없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사울의 머리 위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살금살금 빠져나갔어요. 그러나 사울 왕과 군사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쿨쿨 아주 깊은 잠을 잤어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과 군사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아무리 억울하고 속상해도 하나님을 더 소중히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렸어요. 하나님은 이런 다윗과 언제나 함께 하시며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사울 왕이 죽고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억울하고 힘든 일을 당한 적이 있나요? 너무 속상하지만 나의 속상한 마음을 알고 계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인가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나요? 내 마음이 너무 억울하고 속상할 때 하나님을 믿고 기다릴 수 있나요? 씩씩하게 대답한 어린이들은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화내거나 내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억울하고 속상할 때 하나님을 더욱 소중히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16장 7절 후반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16장 7절 후반절.